자, 16번이야. 연립방정식 위에 식과 밑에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지. 얘를 만족시키는 xy에 대하여 x 플러스 y의 최대값을 물어봐. 자, 2차와 1차를 연립하지. 2차와 1차를 연립하면은 둘 중에 하나는 인수분해되어서 x하고 y에 관한 식이 하나로 확정되는 세트를 많이 주지. 그럼 밑에 있는 이 식의 인수분해가 되겠지. 이제 그래서 우린 뭐 여기 있는 이 식에 대해서 xy 더하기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제로 먼저 정리해보자고. 여기서 x를 묶어버리면 y 플러스 2고 마이너스 묶어버리면 y 플러스 2지. 그럼 또 y 플러스 2를 묶는 게 가능하잖아. 이거 x 마이너스 1은 제로니까 확정이 되지. X가 1이거나 또는 y는 마이너스 2지. 그래서 x가 1인 경우 하나 풀고 y가 마이너스 2인 경우 하나 풀면 되겠네. 맞지? 자, 우리가 풀 거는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플러스에 3의 xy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제로를 풀 거라고. 어디? 밑에 있는 두 케이스에 한해서. 맞지? 이거를 자, 첫 번째 우리는 x가 1인 경우야. X가 1을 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해버리면 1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에 3의 y 마이너스 2에다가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제로가 되지. 그래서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은 제로가 되네. 그러면 y 플러스 1의 제곱은 제로라고 하는 건 y는 마이너스 1이 되지. 됐지? 따라서 x는 1일 때 y는 얼마? 마이너스 1이래. 맞지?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, 맞지? 어이구야. 두 번째는 y에다가 얼마? 마이너스 1을 넣는 경우지. 두 번째는, 맞지? 두 번째는 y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버리면 어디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4, y에다 마이너스 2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6x에다가 마이너스 2x에다가 플러스 2 플러스 2는 제로네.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8x, 맞지? 8의 x에다가 4, 4 더하기 8은 제로가 된다라는 거야. 됐나? 그러면 이거는 2, 4, 8 뭐 인수분해 안 되지. X는 a분의 1분의 근의 공식 쓰는 거야. 마이너스 b prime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4, 4, 16 마이너스 acm 8이지. 그래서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, 그래서 2 루트 2를 적을 수 있지. 그래서 x가 4 플러스 2 루트 2인 경우 y는 마이너스 2고 x가 4 마이너스 2 루트 2인 경우 y 역시도 마이너스 2라고. 그래서 이렇게 세트가 나오는데 그 중에 x 플러스 y 값을 물어보지. 여기에 x 플러스 y를 해버리면 0이고 여기에 x 플러스 y를 해버리면 2 플러스 2 루트 2, 여기에 x 플러스 y를 해버리면 2 마이너스 2 루트 2지. 이 중에 가장 큰 거는 얘가 되겠지. 맞지? 그래서 2 플러스 2 루트 2. 그래서 따라서 뭐 답은 4번이라고. 뭐 어려운 건 아니지. 됐나? 됐지? 끝.